사우스 서리 앤 화이트락 상공회의소와 펜마 커뮤니티 예술협회가 주최하는 제이 회 살몬 세션스 뮤직 페스티벌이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에 세미아무 피쉬 앤 게임 클럽에서 개최됩니다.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이 행사에서는 멋진 라이브 음악을 즐기고 리틀 캠벨 부화장을 둘러보고 음식 상인과 비어 가든 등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. 리틀 캠벨 부화장은 전적으로 자원봉사자들에 의해 운영되며 매년 약 십만 마리의 연어를 리틀 캠벨 강에 방류하고 있습니다. 연어 세션 뮤직 페스티벌은 새로운 부화장 건물을 위한 기금 마련을 돕고 있습니다. 축제 주최 측은 이 중요한 보존 노력이 지역의 연어 개체수를 보존하고 증진하는 임무를 계속하기 위해 지역사회의 지원에 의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음악 애호가들은 연어 세션 뮤직 페스티벌에 참석하는 동안 리틀 캠벨 부화장 가이드 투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부화장을 돌보는 데 도움을 주는 헌신적인 자원봉사자들을 만나고 시설에서 수행되는 중요한 보존 노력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.